왔어 미친놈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국에서부터 알고 지내던 동생을 달라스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이 거대한 땅덩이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는 일이 다 있을까요? 동생이 마침 제가 지내던 캐롤튼에서 가까운 루이스빌이란 동네에 살고 있어서 바로 만나볼게요. 저기 오네 저기. 누굴까요? What's up brother? 예!
반갑습니다. 예.
지호야 이거 선물이야.
이거요?
선물 받아봐. 열어봐.
이거 뭔데요? 직접 만드신 거. 와, 대박인데요?
쩔지?
야, 맛있겠다.
선물이야 이거.
이거 후지랑 먹으면 되겠네.
이거 지호랑 지호 가족분들한테 선물이야.
아, 네네, 그쵸.
이거 또 있어. 이것도.
와.
오늘 외국인 동생 지호를 만나서 지금 한인마트에 가고 있습니다. 술 사러.
술 사러 맛있는 고기를 사러 고기 딱 가려고 하는데요.
아 진짜 여기서 근데 아는 사람 만나니까 너무 반가워 진짜.
네, 그니까요. <laughs> 운명인가 봐요, 진짜.
와, 어떻게 텍사스에서 아는 사람을 만나지?
그니까.
이 한국의 7배 크기 땅에서.
<laughs> 그쵸. 또 특별하게 뭐 그렇게 한국 사람이 많은 곳이 아닌데 달라스나.
와, 그렇게. 아 근데 그래도 요새 많아졌대.
아, 그쵸. 예. 요새 캐롤튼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달라스의 한인마트 왔습니다. 지호랑 고기랑 소주랑 맥주를 살라고 해요. 그 쿨 맥주 맛있던데, 미국 맥주?
쿨 맥주가 뭐예요?
쿨라이트.
아, 쿨라이트? 그 쓰레기요. 먹지 마요, 그럼.
진짜? 나 그거 맛있던데?
드시지 마세요, 그럼.
뭐가 맛있어?
아, 집에서 있는 거 드시면 돼요. 고기만 드실래요? 뭐 튀김 같은 거 드실래요?
아 나는 고기만 먹어.
고기만 먹실래요?
많이 안 먹어. 고기랑 야채만.
아, 알겠습니다.
여기 미국 오니까 소화가 잘 안 돼.
그쵸.
너무 더부룩하고 맨날 기름진 거 먹으니까.
약간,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어쩔 때 하루에 두 끼만 먹어. 여기 와서 여기 걸 막 맛있는 거 먹어야지 생각보다 김치가 제일 좋아. <laughs> 진짜로 최고 좋아.
<laughs> 김치가 그렇게 그립더라고요.
낮에만 돌아다녀서 그런가?
다행인 거는 그나마 코로나이기 때문에 이게 살짝 약한 편이에요, 지금.
그래?
아, 원래 코로나 아니었으면은 와, 이거는 엄청 막혀요, 엄청.
여기 존나 막혀?
예를 들어서 다운타운부터 루이스빌까지 가려면 한 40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저는 3시간 기다리는 적이 있어요.
아, 그래?
어떤 포장마차는 캐롤튼은 그 구구포차 거의 2시까지 해야 하는데요?
그래, 2시까지 해 거기. 아까 우리가 간 그 떡볶이집 옆이 구구포차야.
아, 그래요?
건너편 바로 그 샤브샤브집 옆에.
아, 야, 구구포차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요.
나 한번 가면 되지 나중에 같이.
예. 저기 형님의 채널에 저기 뭐냐 그 산 올라가시는 영상에 봤거든요.
한라산? 어.
예, 한라산 많은데 재밌더라고요.
그래? <laughs> 고마워.
예, 되게 재밌더라고요.
<laughs> 아, 산이 없어 텍사스는. 아, 그러니까.
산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하나도 없어요.
아, 내 유일한 취미가 산 올라가는 거랑 프리다이빙이거든.
아, 그 등산. 아, 예.
잠수하는 거. 근데 바다도 없고 <laughs> 산도 없고.
그렇죠. 바다도 없어요. 예. Voy llegando en 10 segundos. Ya te traje los guantes y todo. Aquí viene mi amigo a mi par.
어디야?
도착했습니다. 여기 바로 오른쪽이요.
여기야? 오, 여기?
저기
미국 국기 있는데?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하운드.
자, 지금 지호씨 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Mamá, ven a decir hola, ven. Get back. Get back, you little shits.
안녕. Hello, nice to meet you. 안녕하세요. <laughs> Mother, Gift, 도너츠.
저희 어머니.
Oh, how sweet of you.
예.
Thank you.
<laughs> 예.
Oh, thank you very much.
아, 집 좋다.
Yo no aguanto
Ah, okay.
Este para mi tía.
Mételo.
맨날 주죠, 맨날.
Mételo al.
Everybody go kennel, come on, kennel. 아이고야.
Okay.
조니.
지호야, 이거 슬리퍼로 안 갈아 신어도 돼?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저는 미국이니까.
오, 아.
조니, kennel, kennel.
<laughs>
Very good. Thank you.
Very good? 오케이. <laughs>
Yep. Let's go outside if you want to.
오케이.
아, 이거 맨날 안 해가지고.
바베큐 기계도 있네.
O sea que para él es diferente esas casas de aquí, yo creo.
Claro que su mamá.
Ah.
No.
어머니가 한국 음식 좋아하신다는데?
네, 맞아요. 이런 거 되게 좋아하세요. 쌈장.
나 미국 와서 삼겹살 처음 먹어봐.
아, 진짜요?
맨날 소고기만 먹었어.
아, 소고기.
스테이크랑.
¿Y eso qué es?
스테이크랑.
아?
Está grabando.
야, 근데 미국 삼겹살 비계가 많다.
그쵸, 예.
비계가 너무 많아.
Delicioso.
지호야, 이거 예.
Mingy. For me?
For me? 아, 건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건배.
Y la luz aquí no se prende.
건배.
하나, 둘, 셋.
건배!
건배.
건배.
One shot.
Huh?
One shot.
원샷.
One shot.
One shot.
Holy shit.
지오 사촌 동생이에요.
Okay, what's your name? Hey, Ricky.
Ricky.
네. 어?
Ricky.
리키, 리키.
리키.
How do you say nice to meet you in Korea?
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민기.
예.
반갑습니다.
There you go, right there.
<laughs>
He said it.
반갑습니다.
Yes.
Hey.
<laughs>
짠이요.
겁나 맛있어, 파블로바. 와.
너무 좋죠?
근데 여기서 먹으니까 맛있다.
네, 그렇죠.
Just tastes so good. Tastes so cooker you got.
이렇게 쌀이 너무 맛있다고.
Uh-huh.
선생님 쌀.
쌀, 한국 쌀 맛있어.
네.
한국 쌀이 최고야, 진짜.
It doesn't taste hard. It's soft and puffed up.
다른 나라에서 쌀 먹으면 엄청 딱딱해.
그렇죠.
특히 동남아.
예, 방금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특히 동남아.
너무 딱딱하다고.
근데 쌀이 맛있는 게 한국이 제일 맛있고, 일본도 먹을만해, 일본.
그렇죠.
동생도 락 음악 좋아해? Do you like rock music?
아니요.
No?
Do you like rock music?
<laughs>
I like classical rock.
Classical rock?
Yeah.
Classical.
Band name?
Led Zeppelin,
아, Led Zeppelin.
I do too.
Pink Floyd.
Pink Floyd.
Yeah.
¿Ya pagaste?
Did you film for your YouTube whenever you went to New York?
뉴욕 갔을 때는 촬영했어.
아니, 그때는 유튜브를 안 할 때야.
Didn't do it.
He didn't have YouTube then.
4년 전, 4년 전.
Okay.
아, do you know 추신수? 추신수.
Oh, Shin-Soo Choo. Yes, I know.
<laughs>
Yeah, he's Korean.
Yeah. Led the MLB in walks.
Yes.
You guys, you are at home. Stay here.
Stay here. Oh, okay, okay, okay.
우리 집은 당신 집이다.
<laughs> Okay, okay.
마음대로 하시라고. Just say anything in English for his subscribers.
I hope all of you are well, and I hope you can understand me.
<laughs>
Subscribe to Headbanger. It doesn't even look real.
Yeah, 한라산, 한라 Mountain.
Oh my god.
Yes.
Beautiful?
Dude, that is cool. That's a trip.
Beautiful?
Look at that. Look at that.
아, 얘는 산을 모르겠다.
It's the mist.
텍사스에 살아서.
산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Beautiful mountain?
Yes.
믿을 수가 없어요.
<laughs>
나중에 가보고 싶어요.
아, 예. 필리핀.
Oh my god.
필리핀.
Where?
필리핀.
Oh, okay.
필리핀.
Yeah.
Philippines.
Philippines, yeah.
와, 여기 아이스크림.
옷장이 내 옷장이랑 똑같네. 죄다 검정색. 응? 시커먼 것들밖에 없어. 아가, 아가, 아가. <laughs> 산책 가자, 산책. 일로 와가. 아가, 일로 와. 으, 오줌 싼다. <laughs> 어. 지호야, 잘 가. <laughs> 바이바이.
갈게요.
다 죽자. 다 죽자.
다 죽자.
다 죽자.